많은 분들께서 먼저 드리겠고요. 행사의 시작을 알리는
와, 드론이 막 날라다녀. K-팝 걸그룹이 나와가지고 막 댄스를 해서 <laughs> 분위기를 up 시키고 있어요. 네, 이곳은 안산 호수공원이고요. 오늘 안산시 자전거 대축전이 있어가지고요. 여기 참여를 했어요. 참가비 10,000원이고요. 저는 이제 21km 코스 간단하게 거기 참여를 할 거고요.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거북섬까지 갔다 오는 거예요. 평소에도 많이 다니는 코스긴 한데 오늘은 아마 도로를 달리겠죠? 재밌을 것 같아요. 날씨가 약간 꾸무리한데 사실 이런 날씨가 좋아요. 어저께 오늘 이거 탄다고 자전거 꺼내가지고 한 바퀴 돌았는데 어저께 한 30km 탔는데 완전히 버닝이 돼가지고 <laughs> 팔뚝이랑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 깜빡하고 선크림을 안 발라가지고. 근데 오늘은 이제 선크림 준비를 했는데 날씨가 이러네요. 다행이지 뭐. 이런 식으로 지역에 있는 축제들 뭐 자전거 장비 뭐 엄청 좋고 그래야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자전거 가지고도 참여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오셔. 아니, 자전거 안 타시더라도 축제니까 이런 분위기를 즐기기 위해서 나오셔가지고 그냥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 여기 호수공원 산책로 좋잖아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요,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야, 최고인데? 출발해볼게요. 조금 있다가.
5, 4, 3, 2, 1, 출발! 또 오늘 또 위해서 봉사센터에서 나오셔서 봉사해 주시는데 괜찮아. 추가적으로 8 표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와, 자전거 다 탔고요.
라이더분들 참고를 부탁드리겠고요.
22km 나오네요.
오늘 경품 추첨도 진행이 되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공연도 한번 보시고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이딩 타임은 1시간이 좀 안 걸렸어요. 바람이 갈 때는 맞바람 맞고요. 올 때는 등바람을 맞아가지고 올 때는 뭐 한 30km, 뭐 32, 3km 쉽게 쉽게 넘어가가지고 재밌게 탔네요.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공연 이어갑니다. 이번에는요, 안산의 스타가 가수 12살 어린이의 공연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이벤트 경품이라고 돼 있는데 냉장고도 주고 테레비도 주는데 자전거도 주고 전 꽝이야. <laughs> 메달 기념품 간식 배부처 해가지고 메달하고 기념품하고 간식하고 받았어요.
이건가요? 네네네. 공연이 아니고 다른 공연인가요, 혹시?
참가자분들이 저렇게 하나씩 들고 있잖아요. 저도 하나 받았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식으로 주말에 나와서 재밌게 하루 보내고 너무 좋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 친구는요, 우리 KBS 전국 노래자랑 안산시 편에서 인기상, 그리고 KBS 노래가 좋아해서 1승을 차지한 적이 있는 대단한 실력의 우리 김보민 어린이 양이 나올 때.
다음에 내년에도 또 이런 행사 하면은 또 참여를 해야겠어요. 좋습니다. 또 행복한 주말을 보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 구독.